근데 뭐, 뭐라고?
그러니까 이거 그래도 이, 음.
음.
어떻게 우리 또 한번
우리 좀 이쪽으로 다가가서. 근데 이번에는 우리 빠, 따라오는 팔로워가 없어.
조명이 그래도 지금 잘 보이나요?
그래서. 아, 미안합니다. 말 잘 들어요.
그죠?
이거 보라, 보라색? 이거 너무 자주 하지 않아? 좀, 좀 요즘에 색다른 거 없습니까? 이거 이거.
네?
이게 뭐야?
루피 루피 피스 체리 피스?
체리피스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이게 체리피스야?
이게 체리. 아,
음. 두 개 다 해야 되죠?
아 이런 건가? 인데 얘는?
모르겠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어?
그냥 여러분이 그려주세요.
그냥 그려주세요. 네, 이제 센터에
그럼 저희가 이해하고 다음에 해볼게요. 가운데도 이렇게.
가운데서
음. 이게 모델처럼 이렇게 부츠컷이 좀 살게.
아, 모델처럼. 네, 핏이 중요합니다.
좋아.
이거예요. 이건가 봐. 아, 나 손, 손가락에 잘 이렇게 안, 들, 안 들어가는데.
네, 손 그려주세요.
<laughs> 네네. 이쪽, 이쪽도.
가운데다가? 이 도깨비 아닌데?
아 이렇게 이렇게 이거였네.
아, 그거야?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 위로 위로.
아, 아! 우리 둘이가 체리.
알았어? 아,
아! 이렇게
맞아, 체리?
이거죠?
이게 체리 꼭지고 우리가 체리구나.
어, 그렇지, 그렇지.
이해했어요.
야, 이게 이제 어려워. 너 한번 해봐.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 그렇지.
이게 체리?
됐나요?
어려도 체리 꼭지 그려주세요. 예.
<laughs> 그려주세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몇 시예요? <laughs> 오성민한테 물어봤거든요.
<laughs> 여덟 시 열애요.
자, 이거는 잠깐 치워주시고 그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다.
했어요?
아, 이뻐요.
<laughs> 네, 아.
아,
이게, 이게 쌍방, 이게 좋네.
그러니까 이게 좋다니까 나쁜 게 아니야. 이게 빛이 있나?
아, 빛이 없어, 빛이 없어. 지금 가운데밖에 없어.
빛이 없어? 빛이 이게 확실히 이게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각도를 틀어서. 어, 됐나? 됐나? 어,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이게 또 할로우 조명이 그래서 좋아. 그렇지? 자, 내려서 이건 좀 멀쩡하게 있을까?
그렇죠.
멋있게? 이게 멋진가?
약간 이렇게 다리를 앞으로 살짝, 어.
품만 손으로 위에도
잘 보이나요? 이 층, 이 층이란다. 이 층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 높아가지고.
네, 이제 가운데.
가운데서.
깜빡할 뻔했네.
사실 무츠컷은 이렇게 딱 이렇게 약간 레트로한 감성으로 서 있는 게 이쁘더라고. 어, 이렇게 딱 전신으로 다 나오고 딱.
오케이. 하익이랑 블랙처럼.
화액이랑 블랙. 그 뭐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지? 화액이랑 블랙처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돼? 가위바위보라도 해야 되나? 매너. 아, 매롭다?
레노트?
마지막 이렇게 하는 거야?
됐나요? 저쪽으로.
아더랑 멜레아강은 뻔하잖아.
아도 멜레아강 뭐. 아, 우리 또 칼싸움 열심히 했지. <laughs> 고래 왕자님.
아, 고래의 왕자.
네.
그렇지, 고래의 왕자지. 이쪽도.
이쪽?
이쪽 여기, 여기.
네.
이렇게 인사드리고.
아이솔레이션. 맨날 손.
아니, 근데 이제 그거는 너무 엄청 돌아다니던데, 그거 가지고. 그리고 이제 원작자가 했으니까. 다르죠. 다르지.
친절하게, 친절하게.
친절하게, 친절하게. 해야지.
Five,
분노도 절망도 모두 아더의 것.
five, six.
열중샷 해야 잘 되더라, 이게 아이솔레이션.
아, 진짜?
어. 시바.
상체 움직이지 않고. Five, six, seven, eight. 어, 많이 늘었어요?
늘었다기보다 본질을 꿰뚫고 있는 거야.
아, 아, <laughs> 잘해요.
아니, 아니, 아닙니다.
이제 됐나요?
항상 춤 앞에서 겸손하지. 네, 좋습니다.
네.
아, 여러분, 오늘, 아, 진짜 덥다.
아, 많이 더우시죠?
그래도 마지막에 한 번 더 덥고 끝내야지.
어, 그럼 그렇지.
그지?
어, 그래.
그리고 이 노래를 너무 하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어.
이 노래를
어, 그래서 할 수밖에 없어.
그럼 함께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 다 이제 내려놓으시고.